무슨 그림인지? 오, 매화네요, 매화, 매화. 그죠? 자, 백매네요, 백매. 금방 봄이 오겠죠? 자, 입춘이 지나고 어느덧 정월 대보름이 왔습니다. 내일 망월달을 볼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내일, 음, 내일 대보름달 보시고 소원도 비시고요. 더위도 파시고 오곡밥도 드시고 그리고 맛있는 나물도 해서 드시고요. 그런 정월 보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창풍물옥션 진행을 맡고 있는 김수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일 아, 정월 대보름날 열리는 여든 번째 토요 경매 행사를 위해서 잠깐 나와서 몇 가지 설명드리고 그리고 아, 내일 행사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좀 욕심이 생기네요. 대보름날이라 우리 민속품들도 좀 알려드리고 싶고 이것저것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제 눈앞에 있는 것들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물고기 모양의 티라이트인데 음, 어디 현관 입구라든지 거실에 놓고 뭐 차 한 잔씩 드실 때 아, 불 밝히고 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달아달아 밝은 달아. 자, 내일은 정월 대보름 날입니다. 자, 차, 어, 요 차 관련 차 솔이고 그리고 차시고요. 멋지네요. 자, 대나무 모양으로 해서 아주 부드럽게 잘 만들어진 차시. 요건 이제 지판인데 뭐 도자기 수석 놓고 그러는 지판인데 뭐 간단하게 아, 이 인 음, 차팍으로 쓰셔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재밌네요. 자, 아울러서 어, 재밌는 찻잔 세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관이 있고 그리고 멋진 접시하고, 자, 이렇게 앙증맞은 찻잔 세트가 여섯 개가 있네요. 다 꺼내 보일 수는 없고, 자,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찻잔 세트. 그리고 걸름망이, 아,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걸름망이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멋진 우윳빛 나는 찻잔 세트. 이쁘네요. 요건 뭘까요? 어, 받침으로 쓰셔도 될, 이렇게 받침으로 놓으시고 쓰셔도 될 것 같다. 그죠? 수반으로 쓰시면 될 것 같으네. 어, 이렇게 이쁘네요.
어, 이런 것이 있고, 그리고 또 고창에는 또 지금 차에 대한, 음, 고창 향차라고 그래서 정화장군님께서 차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다양한 고창의 농특산품과 그리고 녹차를 활용해서 고창 향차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차염, 그 고창 선운산 죽염에서 생산하는, 아, 죽염과 티벳 암염을, 아, 섞어서 만든 차염, 그리고 티벳 장차, 이런 차들과 또 고창에서 생산되는 녹차하고 고창 농산물하고 잘 브랜딩을 해서, 어, 고전에 있는 고창 향차를 개발해서 더불어 고창 풍물 옥션과 함께, 어, 고창 홍보에, 높을 고창 홍보에 한 축을 담당하고 싶다고, 어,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고창 풍물 옥션도, 어, 차마고도와 함께 고창 향차 보급을 위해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요런 것도 뭐 일 인 차, 차, 일 인 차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서요. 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활용하면은 간단하게 차 생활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약상이었지만은 또 차상으로 쓰실 수 있고요. 멋진 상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상이고요. 자, 멋진 소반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작품이 아주 멋지네요. 잘 보존돼 있고, 자, 이런 소반에 자, 찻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높이도 좋고요. 주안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자, 해주소반. 그리고 또 요런 우리 민속품들 아주 멋지네요. 화문석, 소쿠리. 자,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되어 있는데, 자, 보름달처럼 화려하게 수놓아진 화문석, 소쿠리. 자, 이쁘네요. 자, 이렇게 탑처럼 쌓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차, 아, 여기도 다관이 하나 있네요. 다관 세트가 있고, 이렇게 철화가 잘, 문양이 잘 들어가 있는, 자, 다관 세트, 다기 세트. 자, 다관, 그리고 수구와 잔 세 개, 삼 인용 다관 세트고요. 어, 요 민속품 상들이 이렇게 엣지 있게 잘, 어, 차탁으로, 차, 이 인용 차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 소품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도자기 촛대도 이쁘고요. 음, 그리고 또, 어, 여기 뭐 다양한 그 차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도자기로 되어 있는 차통도 좋고요. 자, 문양도 좋고 유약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은 자, 이렇게 연꽃이 되어 있고, 자, 멋진 차통. 그리고 뭐 이런 도자기 같은 경우는, 아, 여기도 차통이 하나 있네요. 자, 요 구곡, 자, 오체가 잘 들어가 있는 차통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도자기 차통. 자, 이런 찻잔들도 아주 유약이 멋지게, 어, 발라져서 구워진 찻잔들 이쁘네요. 어, 요 개목 차탁, 이런 차탁에 아마, 음, 화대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소품들 진열하는, 어, 장식 테이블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또 이런, 음, 다관들은 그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화차들 드셔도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보급형, 보급형으로 나와 있는 다기 세트. 자, 요것도 다관이 있고요. 잔 여섯 개 있고 또 안에는 이렇게 물고기 모양이 양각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잔들 구입하셔서 그 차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것도 비슷한데 문양이 좀 틀린데, 음, 예쁘네요. 자, 다관과 이, 이중잔. 자, 뜨겁지 않게 이중으로 돼 있는, 어, 찻잔이 여섯 개가 돼 있네요. 그 차 생활을 하면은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차를 즐기는, 차와 문화를 즐기는, 어, 사람들이 그런 나라가 흥한다고 그러죠. 어, 하여튼 고맙습니다. 고창 풍물옥션 다양한 풍물과 소품들, 그리고, 어, 예술품, 민속품들과 또 향긋한 커피가 함께하는 고창 풍물옥션 토요 장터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요. 자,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공유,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벌써 커피, 커피. 자, 올해 쥐해죠? 쥐. 상서로운 쥐. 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다관이 있는데, 자, 요것은 여섯 빅짜리 다기 세트. 그리고 요것은, 어, 십이지간이 잘 들어가 있는 열두 개, 찻잔 열두 개인데요. 아주 작지만은 작품성이 아주 좋은, 음, 십이지간, 아, 찻잔. 아주 그림들이 십이지간이 정말 세밀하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멋진 찻잔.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잔이, 아, 소장가가 이렇게 모아놓은, 요건 이제 철화가, 음, 무늬가 이렇게, 어, 철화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도자기가 작지만 찻잔이 멋지네요. 그죠? 자, 이 소장가드가 이렇게 모아서 열 개의 잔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출품해 놓은 건데 아주 명품이네요. 또 이런 나무 차통도 있고요. 아마 차에 관련돼서 어, 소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대보름달 소원 잘 비시고요. 자, 한 해 동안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